응?
대왕별이 떴다. 오, 뭐야?
응?
별이다.
우와.
대왕별이다. <laughs> 아, 응, 할머니한테 보여줘. 대왕별이다. 대왕별.
감동이야.
대왕별이다. 우리 별이 대왕별이다. 어, 대왕별이다.
자, 자, 이제 주세요.
됐어. 아니, 이제 주시.
됐고 됐고.
어, 대왕별. 어떡해.
하늘이
어, 하늘.
아, 이거 합수할 건데.
하늘아, 하늘이 거지.
응. 한별.
대왕별이지, 대왕별. 왕별이지.
하늘이도 좋단다. 아이고 좋대, 아이고 좋대, 아이고 좋대.
우리 하늘. 어,
응.
아직 가져가려고.
하늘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아, 별이 거다. 대왕별이야, 별. 와, 별이다.
손,
안고 간다. 저거 안고 자라고. 어, 너무 좋아해. 아, 아, 별.
아빠, 아, 빨리 들어가야 돼.
대왕별. 어, 어, 대왕별이다. 대왕별. 와, 여기 한번 더. 별. 대왕별이다. 별. 대왕별이다. 아이고, 좋아요. 어, 어, 거기 떠 있는 별이지? 별. 와, 여기. 대왕별. 대왕별이다. 어, 안아줘? 알았어. 으짜! 대왕별이다. 우리 별이죠? 아이고, 좋다. 어휴, 여기. 음. 어. 아이고, 좋아라. 대왕별이다. 대왕별이다.
별이 좋아요?
좋아요? 반짝반짝 별. 어, 아이고. 별 안아주세요.
별이.
음, 아이고, 좋아요.